김치, 구워 먹는 치즈, 양, 염통꼬치. 염통꼬치랑 먹고 있었어.
다 쓴 거야?
응. 딸기. 진짜 맛있겠다. 뚜껑 열면 더 맛있겠다. 생크림, 바이오 생크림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엄청 많아. 천 원어치. 맛있겠다. 빵 진짜 따뜻해요. 짠!
짠.
차드 스무디.
돌체라떼.
<laughs> 어, 많다. 아껴 먹고 싶다. 오빠도 블루베리 앉아. 재밌어 보이지 않아? 오빠도 알바생이야. 오빠가 진짜 레알 전직 알바생이야. 당연하지. <laughs> 비주얼이 좀.
황공포증 유발이다.
<laughs>
해보자. 아까 펀팅하고 잘 했었어야 되는데. 지금 엄청 양이 많은 거 주네.
음! 빵이 엄청 쫄깃하고 크림이 너무 맛있어.
아, 그거 맛난다.
뭐?
그 빵집에 파리바게트 가면 이런 빵에 그 블루베리 크림.
응. 음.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찌부됐지?
이렇게 되면 되나?
응. 네. 들어가 볼까? 조심해.
아, 오늘 두 분이서 오신 거예요?
아니요, 아직 두 명이 더 안 왔어요.
아, 어, 그럼 혹시 그 커플 커플.
어, 맞아요.
아, 부럽네요.
<laughs>
부럽습니다. <laughs> 네. 아마 프라이빗 하실 거예요. 더 다들 더 멀리 계셔서.
오, 너무 좋다.
네. 저희가 원래는 두 정도이신데요.
괜찮은데.
여기 보시면 저기 회색 천막 보이세요?
네.
저쪽에 세면대인데, 아, 그 개수대.
네네.
음식 같은 거 씻으시면 되고, 그 따뜻 편하게 그 카페 화장실 이용하시면 되세요.
네. 알겠습니다.
어떤 거 필요하실까요?
너무 많아요. 어, 뭐뭐 있는지 한번 볼 수 있나요?
아, 맞다.
어.
그 전에 보셨잖아요.
맞아.
켜봤어요 최근.
아, 그래요?
집에 빔 프로젝터로. 네. 아, 형이 옛날 브이로그 켜가지고.
맞아요.
저희도 둘이 그랬다가 이제 다 나아가고 있어요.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수박이네?
와, 엄청 많은데?
그러게, 엄청 많이 가져왔네.
슬슬 먹기 시작하자.
뭐라고?
진짜 진짜 한 번에 올릴지 나눠 올릴지 고민하고 있어가지고 그냥 일단 올려볼게요. 네, 나, 나눠서 올려도
감사합니다.
네, 그 통 그냥 거기 두고 가시면 돼요.
네. 어, 여기 너무 좋은 거?
그랬는데 다행이다고 앞으로도 계속 켜놔야겠다.
생각했지?
미나리, 미나리 댕기.
근데 진짜 만나서 자주 놀아요.
네.
그니까.
심심할 때.
아? 아니, 그 쓰레기 좋잖아.
아, 쓰레기.
네, 제가 만약에 없으면 전화 드릴게요.
아, 천천히 해주셔도 돼요. 어, 네, 감사합니다.
불이 세다.
예요?
아니. 아니.
선원의 집에 있는 거를 우리 집에 가져왔는데.
가져왔는데. 근데 김치 냄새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이걸 작을까?
아, 저 다
응.
얘를 이렇게 감싸면 될 것 같아서 뜨거울 때 얼른 드셔요.
네. 대박.
이거 조금만 잘라줘.
응.
너무 작으나요?
아, 그 정도면 괜찮아.
대박이야.
뭐지? 음, 잘 구워졌다.
음, 맛있다.
아, 잘 구워졌다.
오.
대박이야. 어떡해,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여기 앉아, 여기.
짠.
네.
음!
와, 맛있다.
미쳤다. 너무 맛있는데?
음, 엄청 부드럽고 잘 배웠는데요?
음, 맞아요.
음.
국도 맛있어.
뿌듯하다.
어, 진짜 맛있어. 밥 좀 쓸래?
음. 확실히 숯불에서 먹는 게 진짜 맛있다.
음. 미쳤어.
와. 어, 맛있다, 파채.
완전 맛있죠?
응. 가게 파채보다 훨씬 나아.
<laughs>
음, 이거 소스가 맛있다.
맞지?
음, 뭐야, 만들었어?
아니?
<laughs> 되게 뿌듯하게, 그치? 이래서 만드는 거. 고마워.
잘 어울려.
우와, 난
진짜 맛있다.
머리가 네, 안쪽에.
네, 일 분만 하고.
다 붙으려나?
캠핑 좋아.
잘 먹겠습니다.
네.
짠. 음.
음.
와, 고생하셨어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음.
숟가락으로 먹어?
음, 아, 숟가락 있었구나. 고마워.
음, 잘 됐다.
음.
하는 거.
우와, 미다리랑 되게 잘 어울려요.
그쵸?
맛있다.
음. 음.
이 센티미터로 썰어달라 했어요.
우와.
익히려면 빡세겠는데. 와.
근데 아마 오빠 이거 반이 잘려있어.
아, 진짜?
응.
아.
아, 내 덩어리였구나.
응. 여기 조심해.
아.
이 센티미터가 왜 이렇게 두껍지? 이러고 있었어.
그래. 내 덩어리였구나.
오, 맛있겠다.
오, 맛있겠다.
오, 대박. 양피? 저 커피를 틀어.
응. 어?
너무 좋다.
호두종어 좋아해?
잘 몰라. 오, 맛있다.
그니까.
그 무슨 볼이 있잖아. 하늘볼인가? 걔보다 훨씬 낫다.
그니까.
음.
음.
많이 익었어.
오빠도 마늘 먹어.
먹었어, 방금. 다 먹었어?
어때?
응.
온다, 온다, 온다.
양 터져버렸네.
와, 맛있겠다, 항정살. 그치?
어, 냄새도 좋아.
아, 네. 음.
그러게. 맡으면 안 좋을 것 같아.
기분은 좋아져.
어, 찌찌뽕.
어. 아니야.
뽕찌찌 빨리 해야지.
그렇지.
오.
그 사이즈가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요?
오래 하면 또 손잡이 다 타잖아.
맞아.
아, 블로그에 광고다. 요즘 광고 쓸쓸하게 하던데.
조금 목이 추워서 난 이거를 할 거야.
응, 들어가 있어.
좀 안 이쁘긴 하는데.
저거 잘 가져왔다.
응.
아, 이거 찍었어야 되는데.
내가 찍고 있어.
어? <laughs> 헐, 말도 안 돼. 그냥 한 번에 해버려가지고.
이 숯은 그래도 오래 가겠지?
음, 남은 건 충분히 볼 수 있지 않을까?
이, 이- 여기 약간 달달한 데리야끼 소스.
네, 맞아요, 맞아요.
우리는
오빠, 오빠 매운 거 잘 먹는다고 진라면순한맛 사왔어.
<laughs> 진라면 매운맛 그래도 먹을 수 있어요.
아, 진순이는 또 안 먹어요?
아니, 아니, 안 먹는 게 아니라 신라면, 신라면까지 먹을 수 있어요.
너무해. 어.
음!
음.
맛있어.
난 좀 매워. <laughs> 아니 방금 신라면까지 먹을 수 있다고 막 자랑했는데 맵다니까 너무 민망해.
어, 음료수 같다.
<laughs>
우와.
그러다가 하루가 <laughs> 나영이 눈 따가워?
<laughs> 잘 안 보여서 잘못 들었어.
재능이 없나 봐. 안, 안 뜨거워.
난 뜨거운 거 잘 만지는데 안 뜨거워.
어.
좀 안 익었나 보다.
아니, 좀 뜨겁긴 해. 어?
응?
오, 김이 모락모락 나는데?
어? 근데 한번 그 반으로
맛있겠다.
한번
갈라줄 수 있어? 이렇게 쫙.
우리 진짜 사장님 고구마 갖다 드려도 되지 않을까?
남을 것 같긴 해.
응.
근데 별로 안 좋아하실 수도? <laughs> 이 조그만 걸 누구 코에 붙이라고.
어, 그러니까. 우와, 우와.
약간 덜 익은 것 같기도 하고.
오, 조금 좀 덜 익었다.
다시, 다시 넣어. 이렇게 된 거 보여요?
오, 그러네, 그러네.
음.
나 손으로 할래.
뜨거워.
안 뜨거워.
왜 입구만 이렇게.
영상 제목은 뭔가요?
영상 제목이요? 하루 종일 고구마 까는 소년.
<laughs> 소년으로 불린 거에 만족해야겠다. 아저씨 아닌 게 어디야.
응.
잘 나오나요?
난 좀 바짝 익은 게 좋아. 진짜.
어머.
오. 수 추가해주신 게 참.
라면 끓을 동안
응. 맞아.
어, 오셨어요?
네.
맛있겠다.
사장님이 진순이 가져왔다니까 막 아, 라면은 신라면이지.
응.
뭐 하려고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응, 그거 이제 스프가 물 안에 다 들어가게.
뒤집으려고.
됐다, 됐다. 어, 냄새 좋다.
그러니까, 아, 저 후식 딱이 딱이야.
아, 진순이 냄새 진짜 오랜만에 맡아보는데도 괜찮다.
뜨거워?
수염은 내가 가져갈게.
계란 안 터지게 조심해주세요.
오, 맛있겠다.
뭐니?
<laughs> 한번 씻어줄까?
아.
<laughs>
맛있겠다.
엄청 많이, 많이 익은 거 아니야?
응, 고마워.
어, 좀 불었다.
음, 막, 왜 이렇게 빨리 익는다고?
음!
괜찮아?
음!
떠줘.
엄청 맛있어. 지금이야.
썩 같이 나눠 먹자, 한 번씩. 이거야.
그냥 꺼야 해. 음, 진짜 맛있다.
음!
괜찮아.
우리.
내 가정 센스 진짜 대박.
그니까.
그쵸? 계란은 인당 하나라고.
꺼줘.
엄청 잘 익었어, 나영아.
우와, 헐. 너무 좋아.
진짜 알맞게 익었다.
어, 오빠가 너무 이쁘다.
우와, 헐. 너무 잘 익었다.
진짜 대박.
진짜 잘 익었다.
어, 고마워.
그렇게 먹으면 국물이 없잖아.
진짜? 아, 내가 떠먹을게.
면이 말라.
조명 하나 더 있는 거.
와, 사람 많다. 사람 정말 많아. 먹어봐, 나영.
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거 네모는 뭐지?
치즈?
어, 치즈 큐브.
아.
진짜 맛있겠다.
음!
맛있지?
음!